2025년 노인 일자리 신청이 곧 시작됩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한 해를 더 기다려야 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한 문장으로 요약하겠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정부와 지자체가 지원하는 어르신 대상 일자리로 안정적 소득과 사회참여 기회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준비물과 절차만 미리 챙기면 신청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순서대로 설명합니다. 1. 신청 대상과 유형입니다. 공익활동형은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를 주 대상으로 합니다. 활동은 지역사회 봉사와 공공안전, 환경미화 등으로 월 활동 시간은 약 30시간 내외이며 보수는 유형에 따라 다르지만 예시로 월 약 29만원 수준이 안내됩니다. 사회서비스형은 만 60세 이상으로 돌봄과 교육, 보조 등 전문성을 활용하는 일자리에 해당합니다. 활동 시간은 월 약 60시간 내외이고 지원금은 직종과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 월 수십만 원대의 보조가 제공됩니다. 시장형은 시니어 협동조합과 같은 수익 창출형 활동으로 만 60세 이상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실적에 따른 보상이 주어집니다. 이 제외 대상과 유의사항입니다. 직장보험 가입자와 생계급여 수급자, 특정 장기요양 등급자는 참여가 제한될 수 있으니 본인 상태를 먼저 확인하세요. 건강보험 직장 가입자인 경우 참여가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적연금 수령 여부 자체는 참여 가능 여부를 결정짓는 단독 요건이 아닙니다만 사업별 세부 자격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3. 신청 기간과 일정입니다. 대체로 중앙 공고와 지자체 공고는 12월 초부터 말까지 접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일부 지자체는 11월 말에서 12월 중순까지, 다른 지역은 12월 초에서 12월 말까지로 차이가 납니다. 지역별 모집 공고와 접수 기간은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와 노인복지관, 시니어클럽 공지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결과 발표는 보통 12월 말에서 1월 초 사이에 개별 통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4. 신청 방법입니다. 온라인 신청은 노인 일자리 여기 사이트와 복지로 정부24에서 가능합니다. 온라인 접수가 익숙하지 않으시면 가까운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 시니어클럽을 직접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방문 신청 시에는 신분증과 주민등록 등본을 지참하세요. 필요한 서류는 기본 신분증과 등본, 기초연금 수급 관련 증빙 서류, 근로 경력이나 자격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가 있을 경우 함께 준비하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 시에도 스캔된 등본과 신분증 사진이 필요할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세요. 대표 문의 전화는 지자체별 상담 창구를 이용하시되 전국 공통 문의는 1544 3388 등 안내번호를 확인하세요. 5. 신청 절차 실전 팁입니다. 첫째, 공고문을 꼼꼼히 읽으세요. 모집 인원과 우대 조건, 근무시간, 활동지역, 선발 방식이 모두 다릅니다. 둘째, 주민등록상 주소지 기준으로 신청해야 하니 주소지가 바뀌었으면 미리 등본을 정리하세요. 셋째, 사진과 신분증은 선명하게 준비하세요. 온라인 제출 서류가 불명확하면 탈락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자격 확인이 필요하면 복지 담당자에게 사전 문의해 판정을 받아두면 안전합니다. 다섯째, 온라인 접수는 마감 직전에 몰리는 경우가 많으니 여유 있게 접수하세요. 6. 선발과 교육 절차입니다. 모집 후 서류 심사와 면접 또는 현장 평가를 거쳐 선발이 이루어집니다. 합격하면 오리엔테이션과 직무 교육을 받게 됩니다. 교육에는 안전교육과 직무별 매뉴얼, 노무 관련 안내가 포함됩니다. 일부 직종은 건강검진이나 자격 확인 절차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 7. 급여와 부담사항입니다. 참여자에게는 활동비 형태로 보수가 지급됩니다. 보수는 사업 유형과 활동 시간에 따라 다르며 고정급과 성과급이 혼합된 형태도 있습니다. 세금과 4대 보험 적용 여부는 사업 유형과 참여자의 다른 소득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합격 후 지급 기준 안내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8. 자주 묻는 질문과 답변입니다. 질문 참가자 연령만 60세 이상이면 모두 가능한가요? 답변 유형에 따라 기준 연령이 다릅니다. 공익활동은 만 65세 기준인 경우가 많고 사회서비스와 시장형은 만 60세 기준인 경우가 많으니 공고를 확인하세요. 질문 현재 직장에 다니고 있는데 참여할 수 있나요? 답변 직장 가입자는 중복 참여가 제한되는 경우가 많으니 사전에 확인하세요. 질문 기초연금을 받고 있어도 참여 가능한가요? 답변 기초연금 수급자도 공익활동형 등 일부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으니 해당 사업별 안내를 확인하세요. 질문 대리 신청이 가능한가요? 답변 온라인 신청은 본인이 직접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방문 신청 시 가족이 서류 제출을 도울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대리 제출 시 위임장 등 추가 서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구신청 체크리스트입니다. 1. 신분증 유효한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을 준비하세요. 2. 주민등록 등본 최근 3개월 이내 발급본을 준비하세요. 3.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수급 증빙 서류를 준비하세요. 4. 온라인 제출용 사진과 스캔 파일을 준비하세요. 5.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와 주소를 확인하세요. 6. 복지관이나 시니어 클럽에서 요구하는 추가 서류가 있는지 미리 확인하세요. 10. 지자체별 일정 확인 방법입니다. 거주지의 시청이나 군청, 구청 홈페이지에 공고가 올라옵니다. 노인복지과나 복지 담당 부서에 전화로 문의하면 모집 요강과 접수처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 사회복지관과 시니어 클럽에도 공고문이 비치됩니다. 11. 합격 후 절차와 유의사항입니다.
합격하면 계약서 작성과 활동 계획서 제출이 필요합니다. 활동 중 건강 문제가 발생하면 즉시 담당자에게 알리세요. 중도 퇴직이나 활동 중단 시 보수 정산 규정이 적용됩니다. 계약 위반과 무단 결근은 향후 참여 자격에 불이익을 줄 수 있으니 규정을 준수하세요. 12. 추가 혜택과 연계 서비스입니다. 많은 지자체가 참여자에게 보건 건강검진과 복지 프로그램, 우대 교육 기회 등을 제공합니다. 1. 경험을 쌓아 사회적 활동을 이어가려는 분들은 관내 연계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세요. 13. 실제 신청 예시입니다. 신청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공고 확인, 2. 지원서 작성과 서류 준비, 3. 온라인 또는 방문 접수, 4. 서류 심사와 면접 또는 배치, 5. 합격 통보와 계약서 작성, 6. 오리엔테이션과 교육, 7. 활동 개시와 보수 지급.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점입니다. 공고마다 세부 기준과 모집 인원이 다릅니다. 마감일을 놓치지 마시고 온라인이 익숙하지 않으면 관할 주민센터 방문을 추천합니다. 주변에 도움을 줄 가족이나 이웃이 있다면 함께 준비하세요. 지금 바로 거주지 공고를 확인하시고 지원 서류를 준비하세요. 어르신들이 활기차게 사회에 참여하고 안정적인 소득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